어, 안녕하세요, 희동파크님.
와, 바다 너무 좋다, 이 느낌. 맞지? 아, 진짜 바다 오랜만이다, 맞지? 나 물 한 번만 만지고.
어떤 느낌이에요, 지금? 바닥이?
너무 좋아.
<laughs>
우와, 우와, 만졌다. 내 소원.
봅시다. 물, 물 만지는.
우리 여기다 쓰자. 대,
소원이 뭐예요?
와, 네, 주.
하트도 붙여주세요. 하트 밑에, 밑에다가. 기도 중이십니까? 비나이다, 비나이다. 우리 희동이 비나이다. 소원을 비나이다.
아, 너무 좋아요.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느낌이 좀 색다르고 부산에 살면서도 바다에는 자주 못 오거든요. 이번에 제 의지와는 다르게 자가격리를 하게 됐어요. 뭐 문제가 있어서 자가격리를 한 건 아니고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또 나오고 하니까 너무 좋네요.
아, 다행이네요. 힐링하신 거죠?
완전 진짜 별거 없는 이게 너무 좋다.
근데 지금 얘가 기다리고 있어요.
알았어, 이거 빨리 먹으러 가자. 이제 갑시다.
네, 고!
고!
서울에는 이게 못 내겠지.
야. 줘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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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오세요. 옳지. 옳지. 여기로 오세요, 또.
필요 없습니다.
옳지.
안 할 것이니까요. 네 의견 따윈 중요하지 않다.
동석이 많이 먹었어, 이제. 그만. 하나, 이제 과자 그만해. 이제 그만.
많이 뿌리는 거 아니가?
맞아요.
하나 제대로 되고 있는 거 맞지? 모닝버터. 네, 주변이 더러워지고 음, 다 튀어나오고.
됐어요, 이 정도면? 면이 가위 타버렸네.
음, 자, 고기 맛있어.
응?
짠! 크리스마스 선물 없나 그래서 이게 끝이가.
응.
괜찮아. 괜찮아가 아니고 진짜 필요 없다. 근데 나는 크리스마스 선물 준비했다.
응?
반품 안 됨.
노스페이스가.
음. 노스페이스가 얼만데?
몰라?
누가, 네가 생각한 게 얼만데? 그게.
한 삼십만 원 돈은 안 하나.
그래.
응.
스페딜.
응.
내가 좀 더 비싸게 주고 샀네.
산다. 진짜? 보자.
<laughs> 표정 봐.
보자. 보자.
자, 선물. 편지. 읽어보세요, 뒤에.
어.
그림 너무 깜찍하지 않나? 눈물 우나니. <laughs>
고마워, 희랑이.
내가 왜 눈물 나지? 아, 그래, 편지에 <laughs> 내가. 이거는 네 돈이야, 알겠지? 네가 사고 싶은 걸로 사왔어. 그 반품 내가 안 된다고 분명히 말했어.
음. Happy New Year!
또 남겨야지. 이렇게. 와, 천아, 이거 봐봐, 이 고사리. 이 고사리과인 것 같은데. 진짜 이쁘지 않나?
응. 아까 전에 올라올 때 걔네들인데 더 건, 어, 더 건강한 애들이네.
여기는 빛이 드니까, 맞지? 아, 이쁘다.
나는?
근데 곧 해가 질 듯. 와.
좀 앉았다 갈래? 까지 삼 점 팔 킬로미터. 남문이 저기 말하는 거지.
어어. 잉어먹이 자판기 이용했네.
야, 지금 이거 없는 거 봐.
안 보여. 와.
몰려든다. 먹는다. 어, 입 벌리고 있어. 귀여워.
근데 잔잔바리들이 많다.
카메라에 담기려나? 어, 밑에도 반짝거린다.
어, 이렇게 반짝거리잖아. 쟤 뭐 하려고 저기 가 있는 거지? 미끄럼틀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우와.
원 치킨은 몇 개 먹었냐고.
나 두 개 먹었다니까.
나, 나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 여덟 개가 들었는데 세 개 그냥 한 거고.
진짜 두 개, 두 개. 아니, 네가 진짜 훨씬 더 많이 먹었어.